고등어 조림은 비린내 없이 깊고 달큰매콤한 양념이 잘 배도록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딱 집밥맛 제대로 나는 레시피로 알려드릴게요. 고등어조림 맛있게 만드는 방법. 비린내 제거 양념 16키. 재료 2인분이나 3인 기준. 고등어 한 마리 손질된 것 기준. 무 한 통이나 4통이 10만 250지. 감자 1개 선택. 양파 1개나 2개. 대파 1대. 청양고추 1개나 2개. 생강 1쪽이나 2쪽 생강가루 1작은술이나 2작은술 가능. 양념장. 고춧가루 2.5T. 간장 3T. 다진 마늘 1T. 설탕 1T 또는 올리고당. 맛술 2T. 고추장 0.5T. 조리 순서. 1. 고등어 비린내 제거. 고등어에 다음 중 하나만 해주면 비린내가 훨씬 줄어요. 우유에 10분 담그기. 맛술 또는 청주 뿌리고 5분. 생강 1쪽 같이 두기. 흐르는 물에 가볍게 헹궈줍니다. 2. 무감자 깔기. 냄비 바닥에 두껍게 썬 무, 선택 감자를 깔아주세요. 무에서 단맛과 감칠맛이 우러나와 조림맛이 훨씬 좋아져요. 3. 양념장 만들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됩니다. 양념 만들기. 그릇에 미리 섞어두세요. 이때 고춧가루, 설탕, 간장, 맛술을 먼저 섞으면 잘 풀립니다. 4. 육수 붓기. 냄비에 물을 깔고 물 1.52컵 300ml나 400ml 또는 멸치 다시물 사용하면 풍미가 훨씬 좋아요. 5. 고등어 올리고 양념 붓기. 무가 잠길 정도로 끓기 시작하면 고등어를 올리고 만든 양념장을 숟가락으로 골고루 뿌립니다. 6. 중불에서 조리 15분에서 20분. 조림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졸여요. 끓는 동안 국물을 끼얹어주면 양념이 더 잘 배요. 7. 마무리 토핑. 양념이 충분히 졸면 양파, 대파, 청양고추를 올리고 2분이나 3분만 더 끓이면 완성. 맛있게 만드는 꿀팁. 설탕은 초반, 올리고당은 후반. 초반엔 설탕을 넣어 단맛과 감칠맛을 잡고 마지막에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 윤기를 내면 완벽합니다. 고등어는 오래 끓이면 퍽퍽. 중불 15분에서 20분이면 충분. 무는 오래 끓일수록 맛있다. 무가 투명해질 정도로 먼저 10분 끓인 뒤 고등어를 넣으면 감칠맛이 올라갑니다.